러시아 잠수함이 동해에서 미사일을 발사한 사건은 여러 가지 이유와 배경이 있습니다. 이 사건은 러시아의 군사훈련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특정 목표를 타격하기 위한 훈련으로 해석됩니다. 사건 개요. 훈련 목적. 러시아 국방부는 이번 미사일 발사가 훈련의 일환으로 해상 및 해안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발사된 미사일의 사거리는 1000 이상이며 모든 모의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했다고 전했습니다. 잠수함 정보 발사는 태평양 함대 소속의 디젤 발전 잠수함 우파 UFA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이 잠수함은 칼리브르 순항미사일을 발사하여 해상 및 해안 표적을 겨냥했습니다. 군사적 배경. 전략적 의도. 러시아는 동해에서의 군사훈련을 통해 지역 내 군사적 존재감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경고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훈련은 러시아의 군사 전략의 일환으로 특히 미국과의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. 국제관계. 동해에서의 군사활동은 한국, 일본 등 인근 국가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러한 훈련은 지역 안보에 대한 우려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러시아 잠수함의 동해 미사일 발사는 군사훈련의 일환으로 해상 및 해안 목표물을 타격하기 위한 목적이 있으며 이는 지역 내 군사적 긴장과 관련된 전략적 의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.
T minus 10, 9, 8, 7, 6, 5. We have go for main engine start. 2.
이러한 사건은 국제관계와 지역 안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